썰그.
여보, 아들, 여기야 여기.
여보, 왜 마중을 나왔어? 귀찮게.
아, Papa, good morning. How are you, motherfucker?
어? 아이, 뭐 영어를 써? 알아듣기 힘들어. 한국어 써, 한국어.
Hey, hey, hey! Are you 빡대가리? I'm 유학생!
아니, 중국으로 유학을 갔는데 왜 영어를 쓰는 거야? 중국어 써.
그건 당연히 할 줄 모르지.
가서 뭘 배운 거야? 한국에 반년 만에 왔는데 뭐 하고 싶은 거 없어, 잼민이?
목욕탕! 목욕탕! 내가 목욕탕을 얼마나 가고 싶었는지 알아? 엄마, 나 김뚱보랑 목욕탕 가도 돼?
그래, 너도 오랜만에 친구 좀 만나야지. 갔다 와.
와, 센즈! 와, 김뚱보!
와, 김장미! 이게 몇 년 만이야 진짜!
아직 1년도 안 됐어. 야, 우리 빨리 목욕탕 가자.
야, 나 갑자기 끄똥! 아, 미쳤다! 야, 빨리 가자! 나 죽어, 나 죽어! 빨리 화장실!
초딩 2명이야.
아, 아줌마 빨리요! 나 여기다 싸면 책임질 거예요!
아, 좀 가만히 좀 있어. 오랜만에 봤는데 똥똥거려. 이 자식 김똥보가 아니고 김똥보였구만.
아, 쌀 것 같다. 야, 이제 탕이나 들어가자.
아, 설렌다. 드디어 목욕탕이라니. 내가 얼마나 가고 싶었는데. 우리 일단 기념사진 좀 찍자. 남는 건 추억밖에 없다구. 자, 여기 보세요. V.
에? 어? 야, 니들 목욕탕에서 사진을 찍으면 어떡해? 안 입은 사람도 있잖아.
아니, 어제 찍었습니까? 그냥 볼일 보쇼. 낄낄빨빨해 몰래.
볼일? 화장실은 저쪽입니다. 근데 내가 그 왕창 싸버려서 변기 막혀버렸지. 크크로 빙뽕.
역시 김똥보.
이 녀석들이 지들끼리 뭐라는 거야? 됐고 사진 찍지 마 여기서.
아, 훈수충 얘기 안 들어요. 조용히 사라지셔. 고추 바사삭 해버리기 전에.
어, 굽네 치킨 못 참지.
요즘 애들 진짜.
야, 이제 빨리 목욕탕 들어가자.
잠깐, 이 센스만 좀 김뚱보가 물총을 갖고 왔지.
아, 빨리 목욕탕에서 물총 싸움 들어가자.
아우, 들어가자.
이건 안 먹겠다.
야!
야 임마, 조용히 좀 해라 공공장소에서. 에이 진짜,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저 마머리에다 물총 쏘기 길이.
상남자특 가위바위보 하기 전에 냅다 싸버림. 냉탕에서 저기가 비발신다.
이것들이 미쳤나? 야!
목욕탕이었으면 씻으러 온 건데 왜 물종질을 하고 난리야 난리는! 니들끼리 놀다 나한테 지금 튄 거 아니야!
이봐 대머리, 당신은 두 가지 착각을 했지. 첫째, 씻으러 온 거 아니고 우린 놀러 온 거다. 둘째, 우리끼리 놀다가 튄 게 아니고 얘가 일부러 저격한 거거든.
백발백중 명중가는 명사 뚜!
저 녀석들 답이 없구만 답이 없어. 니들 부모님한테 배운 게 없니?
저 자식이 갑자기 무지성 패드립을 나도 안 하는 건데 그 나이 먹고 뭐 하는 거야? 진짜 개빡치네. 또 내가 재민이라고 만만하냐?
진짜, 야, 쟤 어떻게 참교육하지? 아, 야, 라이브 방송으로 저격하자.
에? 어떤 라방? 너 라이브 방송하냐?
나 유튜브 구독자 무려 3만 명임. 3만 명 때부터 유튜브 라방할 수 있다구.
에? 대박이다. 야, 너 무슨 채널인데? 게임?
에, 그냥 유명한 영상들 불펌에서 짜집기로 쇼츠만 올림. 그러니까 구독자들 막 쌓이던데 조회수도 잘 나와.
아이고, 이 법무서운 줄 모르는 녀석들아. 목욕탕 안에서 방송을 한다고? 하기만 해봐 아주 그냥. 내가 바로 고소 때릴 거야. 조용히 씻다 가.
아, 진짜 아까부터 개짜증나네. 아재, 뭐 돼요? 뭐 되냐고. 나는 어린 나이에 3만 유튜버인데 아재는 그 나이 먹고 뭐 했습니까? 머리는 빠졌지. 그리고 내가 방송 못 켤 것 같아? 구렛나루 아직 남은 거 안 보여?
방송 아주 그냥
키기만 해봐. 내가 바로 신고 때릴 거야. 내가 진짜 못할 줄 아나 보네. 나 한담을 하는 남자거든. 야, 김등보, 일단 우리 옷 입고 오자. 방송 키게.
아이고, 생쇼를 해라 생쇼를. 진짜 옷 입고 왔냐? 너네 방송 신고 당할까봐 못 킬 거 다 알아 이 녀석들아.
응, 이미 라방 켜버렸지.
아이고, 거짓말 치네. 그런 걸로 거짓말 치면 못 써 이 녀석들아.
<laughs> 진짜 켰는데 내가 못 켤 줄 아나 보네. 쫄았어. 우리 집 어차피 유학 보낼 돈도 있는 금수저 집안에다가 나 촉법이라 상관이 없거든요.
뭐? 이 자식이 설마 진짜 켰어? 야, 너 핸드폰 이리 줘봐. 이리 내놔. 너 진짜 켰기만 해봐.
아니 여러분들, 제가 방송 킨 이유 듣고 좀 뭐라 하세요. 제가 목욕탕에서 친구랑 놀고 있는데 저 아재가 교육 못 받았냐고 패드립 박았다니까요. 그래서 저격방송 킨 거니까 저 욕하지 말라고요. 야, 실제로 보면 한마디도 못할 것들이 어디서 인터넷이라고 입을 털어. 그리고 나 잼민이 아니거든. 이리 내놔.
이 자식이고. 예, 니들 장난이 지나치구나. 나도 취미로 유튜브 하는데 쳐봐, 박 변호사 TV.
와, 변호사 사칭 지렸다. 딱 봐도 안 나올 것 같은데. 야, 방송 꺼.
뭐야? 야, 뭐해? 미쳤냐? 왜 꺼?
40만 구독자를 갖고 계신 변호사 선생님을 몰라뵀다니 정말 송구스럽습니다.
뭐야?
야, 진짜 변호사야? 아, 쫄지 마. 어차피 우리 촉법소년이야, 이 똥보야.
최근 영상이 촉법소년 고소 참교육이라고. 제발 빨리 사과해. 변호사님, 정말 죄송합니다.
니들 제대로 사과하면 나 찍어서 방송 내보낸 거 개인적으로 고소는 안 하마. 그래도 부모님한텐 다 이야기할 거야. 어?
왜 쫄고 그래 진짜. 나는 사과 안 할 거거든. 야, 변호사면 다야? 어?
야, 너 미쳤냐? 고소당하고 싶어?
왜 그래 진짜. 빨리 사과해.
응, 안 할 거거든. 난 너 같은 쫄보 아니야. 나무위키에서 촉법은 무적이라 그랬거든. 변호사면 어쩔 건데? 우리 집도 나름 나 유학 보낼 돈 있는 금수저 집안이다 이거야. 저 대머리보다 유능한 변호사 쓰면 됐거든.
저 뚱보는 반성하는 척이라도 하는데 넌 반성의 기미가 전혀 없구나. 인터넷에서 한 번 본 걸로 촉법이 무적인 줄 아니? 인생은 실전이야 이 잼민아. 너 한 방에 훅 가. 아저씨가 너 정신 차리게 한 번의 실수로 너 인생이 한 방에 훅 가는 게 뭔지 보여줄게.
판결합니다. 김잼민은 목욕탕에서 허가 없이 박변호를 방송에 내보냈고 그걸 많은 사람들이 시청을 하였다. 박변호는 이 사건으로 인해 정신적 충격을 먹어 본인이 운영하는 박변호사TV의 유튜브 채널을 6개월째 쉬고 있는 중이다. 박변호사TV 유튜브 채널의 수익은 한 달에 2천만원에서 3천만원이다. 따라서 김잼민 측은 박변호사TV 6개월치 평균 수익인 1억 2천만원을 배상한다.
아니 판사! 1억! 남의 돈이라고 너무 생각 없이 부르는 거 아니야?
<laughs> 남의 몸이라고 생각 없이 방송에 내보낼 거면 이렇게 될 각오는 했어야지.
아니 판사님, 이건 너무합니다. 사실 돈은 제가 보상해야 되는 거잖아요. 제가 한 잘못도 아닌데 저희 아들은 사실 착해요. 판사님이 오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.
착한 아이가 목욕탕에서 방송을 합니까? 김잼민이 만 11세입니다. 아주 어린 나이라 법적 책임을 지지 않는 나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그런 어린아이가 이 정도로 삐뚤어질 때까지 부모님은 왜 방치하셨습니까? 그렇게 오냐오냐 하니 이 모양이지 않습니까? 이제 재판 끝내겠습니다.
판사면 다야! 아빠, 나 다시 중국 돌아가서 판사 된다!
너 이제 유학생활 못해. 배상해야 돼서 돈이 없어.
에? 안 돼! 안 돼! 안 돼!
끝!